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e학습터에 로그인을 해서 오늘의 학습을 하는 방법과 과제 제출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안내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이미 로그인이 되어 있는 화면입니다. 보는 것처럼 로그인을 하면 오른쪽 윗부분에 학생의 이름이 나오고 아래쪽에 학급 목록이 나옵니다. 그리고 입장하기 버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입장하기 버튼을 눌러서 학급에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급에 입장을 하면 최근 게시글 조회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게시판으로 이동이라는 메뉴가 나오는데 클릭하면 각각의 게시판으로 이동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랫부분으로 내려오면 우리 학급 강좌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부분에 여러분의 오늘의 학습이 올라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해서 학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클릭하겠습니다. 자, 클릭해서 들어갔더니 이렇게 학습 안내 및 출석 확인, 1, 2교시, 3, 4교시, 5, 6교시, 과제 제출 및 끝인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학습 안내 및 출석 확인입니다. 학습 안내 및 출석 확인은 클릭하면 오늘의 학습 확인과 댓글로 아침 인사를 나누도록 되어 있습니다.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릭해서 오늘의 학습으로 들어가면 오늘의 학습을 확인하고 아침 인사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리고 오늘 1교시부터 6교시까지 수업이 안내되어 있고요. 다 꼼꼼히 확인을 했다면 아랫부분 댓글 입력 부분에 오늘의 아침 인사를 나누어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댓글 입력을 클릭해서 완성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1, 2교시입니다. 1교시는 자세히 살펴보면 아랫부분에 6분의 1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옆에 3, 4교시도 4분의 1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말은 총 6개의 학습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쪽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해서 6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서 왼쪽이나 오른쪽 방향으로 드래그를 하면 6개를 확인할 수 있고 가장 쉬운 방법은 주제 전체 보기를 클릭하는 방법입니다. 주제 전체 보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6개의 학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학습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e학습터 영상이 나오고 e학습터 영상을 학습하게 됩니다.
지연아, 어제 네가 왜
이렇게 e학습터 영상을 끝까지 학습하게 되면 이제 이번 오른쪽 부분에 진도가 100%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학습 진도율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공부를 다 마쳤다면 창을 닫고 나가면 됩니다. 만약 학습지가 있다면 클릭해서 학습지를 다운받을 수 있겠습니다. 나머지 학습도 모두 완성을 하면 다음으로 이동할 수 있고, 과제가 있는 경우엔 과제 제출을 클릭하면 과제 제출 게시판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과제 제출 게시판은 보는 것처럼 비밀 게시판입니다. 과제를 제출한 학생과 선생님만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제를 제출하기 전에는 과제 제출 게시판 사용법이라고 하는 게시물을 꼭 읽어봅니다. 클릭해보면 과제 제출 게시판은 비밀 게시판이라는 내용이 있고, 과제 제출을 할 때는 과목 이름과 과제 이름을 넣어야 한다. 즉 국어 과제다. 그럼 국어, 그 다음 바른말을 쓰면 좋은 점처럼 과제의 이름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과제를 제출해 보겠습니다. 등록 버튼을 눌러서 과제를 제출합니다. 제목은 과목 이름인 국어, 과제의 이름은 바른말을 쓰면 좋은 점, 그리고 이 부분에 과제를 쓰면 되겠습니다. 사진이나 파일이 있는 경우에는 파일 업로드를 클릭해서 파일을 첨부하고 더하기 버튼을 누르면 두 번째 파일, 또 누르면 세 번째 파일까지를 첨부할 수 있습니다. 파일 업로드를 눌러 파일을 첨부하고 등록 버튼을 누르면 과제가 제출이 끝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6개를 모두 완성해야 수업이 마쳐지겠습니다. 반드시 주제 전체 보기를 눌러서 6개를 모두 완성합니다. 3, 4교시는 4개로 되어 있으니 4개를 완성하면 되겠습니다. 역시 주제 전체 보기를 눌러서 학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을 확인하면 유튜브 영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시 유튜브 영상도
드디어 수학 첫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수업을 모두 확인한 후에 그 다음 수학 익힘책 풀기라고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학 익힘책을 꺼내서 푼 후에 등교 개학이 이루어지면 담임 선생님께서 모두 확인하실 예정입니다. 4개의 학습을 모두 마치면 창을 닫고 오류 표시 눌러보겠습니다. 역시 주제 전체 보기를 눌러보겠습니다. 3개의 학습이 있고요. 영상 2개를 모두 본 후에 새로 알게 된 점, 느낀 점을 적도록 합니다. 클릭을 하면 오늘 학습을 통해 알게 된 점, 느낀 점을 댓글로 정리해 보세요. 아랫부분 댓글에 알게 된 점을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입력 버튼을 클릭해서 댓글 입력을 완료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과제가 방금처럼 중간중간에 있는 것이 아니고 마지막 부분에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는 것처럼 과제 제출이 마지막에 있는 경우에는 클릭하면 조금 전에 본 것처럼 과제 제출 게시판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아까 안내 드린 대로 등록 버튼을 눌러서 과제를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의 학습을 하는 방법과 과제 제출하는 방법을 안내 드렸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주제 전체 보기를 눌러서 꼭 6개의 학습 또는 4개의 학습을 모두 마쳐야 된다는 점입니다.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안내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